이번 강의에서는 클래스 variable에 대해서 배워보겠습니다. 클래스 variable은 static 변수라고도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우선 코드를 같이 분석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북 포 점 tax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는 일 점 이 f 일 점 이의 float 타입의 값을 북 포 점 tax에 저장을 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죠. 근데 이게 좀 이상한 부분이 어, 기존에는 instance를 먼저 생성하고 그 instance를 통해서 이 안에 있는 instance 변수들에 접근을 할 수 있다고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면 instance 생성하기 전에 클래스 이름으로 바로 접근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이것은 이 클래스에 가보시면 기존과 다르게 변수를 선언할 때 그 타입 앞에 static이라는 값이 키워드가 붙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static float tax라고 하면 이 변수를 클래스 variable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static 변수 같은 경우는 instance 생성과 상관없이 클래스 이름으로 바로 접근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북 포 점 tax라고 접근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지금 타이틀과 price 변수 같은 경우는 이 북 포 클래스를 이용해서 instance를 생성할 때마다 각각의 메모리에 title price, title price, title price와 같이 계속 생성이 되죠. 자, 한번 그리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만약에 instance를 생성을 하게 되면 비원이라는 instance가 있고 여기에 title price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비투가 있고 또 여기에도 title price, 뭐 비쓰리에도 title price가 있습니다. 이랬을 때 이 title price라는 것은 new book 포라고 해서 instance를 생성할 때마다 이렇게 각각의 메모리에 생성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죠. 하지만 이 클래스 variable, 클래스 변수라고 하는 static 변수, 앞으로 이제 클래스 변수라고 하겠습니다. 이 클래스 변수는 instance 생성과 상관이 없습니다. instance 생성과 상관이 없이 프로그램이 시작됨과 동시에 메모리에 미리 올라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메모리 구조를 먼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요. 메모리 영역이 나눠져 있습니다. 우선 heap이라는 메모리 영역이 있습니다. 이 영역은 우리가 뭐 instance를 생성을 한다든지 배열을 생성한다든지 이런 뭐 보통 instance라고 보시면 됩니다. instance 생성하면은 이런 것들은 다 heap 영역의 메모리에 생성이 된다. 뭐 비원, 비투 이런 식으로 heap 영역에 생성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리고 이 클래스 변수 같은 경우, static이 붙어있는 클래스 변수 같은 경우는 메모리 영역 중에 데이터 영역이라는 영역이 있습니다. 데이터. 이 데이터라는 영역에 올라가게 됩니다. 지금 float 타입의 tax라는 변수가 있죠. 그러면 이 instance 변수들은 instance를 생성함과 동시에 heap 영역에 메모리에 올라가기 때문에 instance 생성 전에는 타이틀이나 price 변수에 접근을 할 수 없습니다. 생성을 한 다음에야 접근을 할 수 있는 거죠. 해당 주소를 통해서요. 근데 이 클래스 변수 같은 경우는 프로그램을, 이 버튼 있죠. 이 버튼 눌러서 프로그램을 구동함과 동시에, 실행함과 동시에 데이터라는 영역에 tax 변수가 올라가게 됩니다. 그 말은 instance 생성과 상관이 없다는 말입니다. instance 생성하지 않고 그냥 클래스 이름을 통해서 바로 이 변수에 접근을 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시 설명을 해보자면 비원이 있고 비투가 있고 비쓰리가 있죠. 여기도 타이틀이 있고 price가 있고 타이틀이 있고 price가 있고 타이틀이 있고 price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변수들은 instance를 생성해야지 이렇게 생성할 때마다 변수들이 생성되는 instance 변수라고 한다면은 클래스 변수라는 것은 이 instance 생성과 상관없이 데이터 영역에 데이터라는 영역에 프로그램이 구동됨과 동시에 그냥 올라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런 클래스 변수를 왜 쓰는가 했을 때 이 여러 개의 instance에서 공유해서 사용해야 될 변수가 있을 경우에 그 변수들은 보통 클래스 변수로 만듭니다. 만약에 이 tax라는 변수를 여기도 이 instance 변수로 만약에 만들었다 하면은 각각의 메모리에 tax라는 변수가 만들어지겠죠. 그러면 이 tax를 내가 만약에 일 점 오로 바꾸고 싶다, 오십 퍼센트로 바꾸고 싶다. 그러면 비원 점 tax도 바꿔야 되고 비투. 이 부분 안 보이죠. 그러면 비원 점 tax도 일 점 오로 바꿔야 되고 비투 점 tax도 일 점 오로 바꿔야 되고 비쓰리 점 tax도 일 점 오로 바꿔야 됩니다. 그러니까 instance마다 가지고 있는 tax를 일일이 다 바꿔줘야 된다는 거죠. 하지만 클래스 변수는 이 instance와 상관없이 데이터 영역에 하나만 올라가 있기 때문에 클래스 이름 book 포 점 tax는 일 점 사라고 해주면 모든 instance에서 다 바꾼 거랑 동일한 효과를 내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tax라는 변수는 이 instance에 있는 변수가 아니라 이 데이터 영역에 올라와 있는 클래스 변수이기 때문에 instance 생성할 때마다 생성된 변수가 아니고 프로그램 구동과 동시에 만들어져 있는 변수이기 때문에 클래스 이름으로 바로 접근을 할 수 있고 instance를 생성을 하던 안 하던 무조건 한 개가 있는, 한 개만 있는 변수입니다. 그래서 여러 개의 instance에서 공유를 해서 접근을 해야 되는 변수가 있다. 그러면 공통으로 사용해야 되는 변수가 있다고 하면은 그 변수는 클래스 변수로 만들어 놓는 것이 좋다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코드로 돌아가서 코드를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book four 점 tax라고 했죠. 이거는 tax라는 변수는 클래스 변수이기 때문에 instance 생성하지 않고 클래스 이름으로 바로 접근할 수 있죠. 그리고 instance가 열 개든 한 개든 없던 간에 무조건 이 변수는 하나만 존재하는 겁니다. 메모리 영역도 아예 데이터 영역이라는 곳에 존재하고 instance 변수들은 다 heap 영역에 존재한다고 했었죠. 그래서 우선 클래스 변수에 일 점 이라는 값을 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비원이라는 instance를 또 하나 생성을 하고 비원에 있는 title price에 Java 문법 오만을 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비투 instance를 하나 생성을 해서 title price에 C 문법 사만 원을 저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비원 점 printinfo랑 비투 점 printinfo 두 개를 이제 호출을 하고 있죠. 우선 비원 점 printinfo를 호출을 하면은 printinfo로 가서 title과 price 곱하기 tax를 출력을 하게 되는데 이 tax는 지금 클래스 변수 tax죠. 그렇기 때문에 일 점 이가 됩니다. price가 아까 오만이었으니까 오만 곱하기 일 점 이 하면 육만이 되겠죠. 실행을 해보겠습니다. 육만이 되고 세율은 일 점 이가 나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print info 비투로 print info를 호출을 해도 비투에 대한 title과 price가 호출이 되고 tax는 비원, 비투 할 것 없이 다 공통으로 쓰고 있죠. 클래스 변수이기 때문에. 그래서 비투의 price 사만, 사만 곱하기 일 점 이 해서 사만 팔천이 출력이 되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올라가서 book four 점 tax를 일 점 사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비원 점 printinfo를 호출을 하니까 이 부분에서 칠만, 원래 책 금액이었던 오만 곱하기 일 점 사 해서 오, 사, 이십이니까 칠만이라는 금액이 출력이 됐습니다. 그리고 비투로 print info를 또 이 부분이네요. 비투로 print info를 또 호출을 해도 비투의 price는 아까 얼마였죠? 비투의 price는 사만이었죠. 사만이니까 사만 곱하기 일 점 사에서 오만 육천이 출력이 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근데 이때 tax를 뭐 비원 점 tax, 비투 점 tax로 수정하는 게 아니고 그냥 클래스 이름으로 바로 변경을 하니까 비원, 비투 다 동일하게 공통으로 적용되는 것을 보실 수 있죠. 이거는 instance 변수가 아니고 클래스 변수이기 때문에 데이터 영역에 하나만 존재하기 때문에 한 번만 바꾸면 모든 instance가 이 변수 하나를 공유해서 쓰기 때문에 일괄 적용된 것처럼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줄바꿈을 한 다음에 이번에는 비원 점 tax라고 해서 일 점 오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비원 점 printinfo, 뭐 비투 점 printinfo를 하고 있는데 그 전에 지금 보면 이게 노란 줄이 뜨는 것을 보실 수 있죠. 여기 보시면 노란 줄에 뭐 should be accessed in static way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static field는 static의 방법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이게 지금 static 클래스 변수 같은 경우는 클래스 이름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왜 instance로 접근을 하냐 라고 해서 지금 경고를 띄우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하지 말라는 거죠. 이렇게 하더라도 이 컴파일러라고 해서 프로그램을 다시 바이트 코드로 만들어준 프로그램이 나중에 컴파일러에 대해서 설명 다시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북포 점 tax로 바꾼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instance로는 접근을 하면 안 되지만 이렇게 Java에서 이렇게 적더라도 알아서 바꿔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래는 클래스 이름으로만 접근을 해야 되는 거죠. 왜냐하면 tax는 instance마다 따로 값을 가지고 있는 게 있는 변수가 아닌 클래스 변수이기 때문에 이렇게 접근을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실행이 되긴 하지만 경고가 뜨는 거예요. 보시면 이제 일 점 오로 바꾸고 나서 다시 print info를 실행을 해보면 이번에는 칠만 오천, 육만으로 일괄 변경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죠. 이처럼 클래스 변수 또는 static 변수는 모든 instance에서 이 공통으로 사용돼야 될 변수가 있다면 이거를 instance 변수로 만들어 놓으면 뭐 instance가 만약에 백 개다 그러면 백 번을 수정을 해야 되잖아요. 같은 값으로. 근데 그 값이 전부 같은 값으로 사용을 하면 된다라고 하면 이걸 클래스 변수로 만들어 두면 모든 instance에 따로 적용을 시킬 필요 없이 클래스 변수 하나만 바꾸면 모든 instance 변수에서 하나의 변수를 보고 있기 때문에 일괄 적용이 된 것처럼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개의 instance에서 공유해서 쓰는 변수가 있다면 그 변수는 클래스 변수 또는 static 변수로 사용을 하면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Static 개념이 은근히 많이 좀 헷갈리는 부분이기 때문에 반복해서 보시면서 확실하게 이해를 해 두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는 클래스 method 또는 static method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